주역괘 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저희가 정리해 놓은 이제 주역괘가 나옵니다. 유튜브나 인터넷 보시면은 요즘 이제 주역에 대한 설명을 되게 많은 분들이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많은 이야기가 필요할 것 같지 않고 간단한 설명만 좀 드리면, 우리의 목표는 하락이수를 통해서 미래를 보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내용만 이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저희는 이제 최대한 한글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한자를 사용하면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시고, 또 눈에 딱딱 들어오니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막대기 3개씩 이루어진, 이것을 소성괘라 그래요. 소성괘. 작을 소자 써서 소성괘. 그리고 이 막대기 3개짜리 이렇게 작은 소성괘가 보시면 이렇게 다 2개씩 모여 있죠. 그죠? 막대기 3개짜리가 이렇게 모이면 예, 이렇게 모이면 예, 이런 식으로 다, 이 3개짜리, 막대기 3개짜리 소성괘가 위아래로 붙은 이러한 우리가 말씀드린 6개로, 막대기 6개로 된 이 괘를 대성괘라고 합니다. 큰 대자를 써서. 그래서 이 3개씩 되어 있는 아이는 소성괘, 그 다음에 이 3개씩 되어 있는 애들이 이제 붙어서 6개로 된 괘를 대성괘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뭐 거의 쓸 필요, 잘 안 나오는 말이에요, 저희는. 근데 보시면 이제 이 건, 이 건괘, 이 건, 태괘, 태, 리, 진, 이 각각의 이름이에요. 이 모양들의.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옛날 사람들도 외워야 되잖아요. 근데 외우기가 좀 번거로우니까 이제 어떻게 외웠냐면, 건 하면 건삼련 이렇게 외웠어요. 건삼련. 네, 건삼련. 이게 뭐냐면 건은 세 개가 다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건삼련이에요. 건삼련. 네, 건은 막대기가 다 세 개가 다 연결된 게 건이다. 건괘다. 그래서 건삼련. 네. 그 다음에 태는 태상절 이렇게 했어요. 태상절. 이게 뭐냐면 태는 상, 맨 위에 게 절, 끊어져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태는 태상절. 네. 맨 위에 게 끊어져 있다. 태상절. 태괘는 맨 위에 것만 끊어져 있다. 태상절. 뭐요? 건삼련, 태상절. 네. 그 다음에 리죠. 네. 리는 가운데가 끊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가운데가 허전하다. 그래서 리, 허, 중이라고 해요. 중, 가운데 중자를 써서 리허중. 가운데가 비어있다. 그래서 가운데가 허전하다. 리허중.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럼 진괘는, 예, 이게 진이죠. 예, 진괘는 어떻게 됐어요? 진괘는 맨 아래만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양음, 음이니까 맨 아래만 연결돼서 뭐냐? 진하련이라고 해요. 진하련. 맨 아래만 연결이 되어 있어서 진하련. 아래 하자를 써서 맨 아래만 연결이 되어 있어서 진하련. 네. 그 다음에 이 손괘는 마찬가지로 맨 아래만 끊어져 있죠. 그래서 손하, 아래 하자. 손하절 이렇게 해요. 손하절. 그러면 진하련, 손하절. 네. 아까 리는 가운데가 허전하다. 리허중. 네. 말이 좀 재밌네요. 리허중. 네. 그 다음에 감괘는, 네. 감괘는 아까 리괘와 달리 가운데가 연결이 되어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감괘는 감, 중, 가운데 중자를 써서 감중련이라고 해요. 네, 감중련. 그래서 가운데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감괘다. 그래서 감중련. 네. 그럼 간괘는 보시면 맨 위가만 연결이 되어 있고 다 떨어져 있죠. 나머지 두 개는. 그래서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당연히 맨 위니까 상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뭐냐면 간, 간은 간, 상, 련. 네, 간, 상, 련. 네. 맨 위, 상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간, 상, 련. 네. 네. 그러니까 이 건을 뭐라고 그랬죠? 건은 세 개가 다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뭐예요? 건, 삼, 련. 간은 맨 위만 연결이 되어 있다. 간, 상, 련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곤괘죠. 곤은 세 개가 다 끊어져 있죠. 네. 그러면 건은 세 개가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건삼련이라고 하고, 곤은 세 개가 다 끊어져 있기 때문에 곤, 뭐라고 그랬어요? 삼, 아까 련이었으니까 끊어져 있으니까 절단됐다 해서 곤, 삼, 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리해보면 뭐냐면 건삼련, 차례대로 건삼련, 태상절, 리허중, 진하련, 손하절, 감중련, 간상련, 곤삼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거는 주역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알고 있는 용어예요. 일종의 이렇게 부르자라고 정한 약속이죠. 되게 옛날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외우기 쉽도록 그렇게 표현을 해놓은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곤삼절, 아, 세 개가 끊어져 있는 건 곤이구나. 근데 이게 생각보다 외우기가 어렵지 않은 것이 건하고 곤은 딱 보면 눈에 들어오죠. 건, 곤. 그쵸? 건은 세 개가 돼서 남자예요. 그쵸? 건, 남자다. 딱딱딱. 그럼 발음이 비슷한 곤은 세 개가 다 끊어져 있어. 음음음, 낭낭낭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거 두 개는 그냥 외우시면 되고 나머지만 외우면 돼요. 네, 나머지만.
네. 근데 이게 나머지도 대충 눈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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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보면은 아, 간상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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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죠. 아, 리, 허, 가운데 중에서 리허중, 아, 이거는 왜 리중절 이러지 않았을까요? 네, 리허중 다 이유가 있겠죠.